안녕하세요, 빅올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악몽 십일 다시 이십 클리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뭐 좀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안 찍고 있었는데 댓글 보니까 십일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십일을 거의 안 깼거든요. 그래서 뭐 며칠 전에 몇 개 깨고 이래서 십일 다시 이십은 안 깼습니다. 근데 지금 템 맞춰진 걸 다 봐야 됩니다. 이게 템이 다 십오 강이 돼야 룩한테 한 방에 안 죽거든요. 이 룩이 데미지가 세가지고 이 보면 물리공격력에 삼백십오 퍼센트, 생명력에 칠십오 퍼센트잖아요. 그럼 요, 여기서 거의 사만 정도 되고 생명력에 만에서 오, 육만 데미지가 들어옵니다. 근데 이제 방어, 방어력이랑 체력을 높이면 한 방에는 안 죽더라고요. 그래서 탱커들을 한 방에 안 죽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잡아야 되는데, 또 여기 문제가 악몽 페페가 이 생명력 회복시키는 게 문제예요. 그래서 아무리 리로 제가 얘를 피를 십일 퍼센트를 만들어도 얘를 잡을 수가 없는 거죠. 그리고 얘가 가끔 쉴드를 쓰면 또 못 잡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이, 처음에는 이제 유의의 힐을 써서 좀 딜을 한 다음에 힐을 쓰게 만들고, 그리고 스킬을 좀 아낀 거를 이제 패도멸악권을 써서 딸피를 잡는 겁니다. 그때 뭐 쉴드를 쓰거나 이러면 어쩔 수 없지만 힐이 빠지면 이걸 쓰고 딜을 하는 그런 식으로. 그리고 저희 팀 탱커가 좀 위험하다 싶으면 도발로 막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라운드는 아마 이 덱으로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 덱으로 그냥 하겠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딜을 어느 정도 넣어야 이 친구가 힐을 씁니다. 그래서 최대한 이제 이 패도 멸악권을 쓰고, 아, 이게 죽었네요. 죽어도 어차피 살릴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빨리 에반을 안 살리면 이 기절에 걸리거든요. 그래서 살려야 됩니다. 일단 탱커가 위험하기 때문에 이걸 쓰겠습니다. 그리고 한 마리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겠습니다. 어, 이것까지 써주면 좋습니다. 아, 스턴이 걸렸네요. 아, 이거는 다시 하겠습니다.
아, 이번에는 진짜 타이밍이 좋긴 했는데, 아, 근데 이거 보호막부터 쓰면 또 저희가 할 게 없긴 합니다. 이렇게 하면 시간이 또 오래 걸리니까 이 보호막을 쓰면 다시 하는 게 좋아요. 이, 이게 턴이 이백 턴이 넘으면 악몽 디버프가 걸려가지고 악몽 디버프 못 버티면 못 깨거든요. 일단은 딜을 넣어서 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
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.
아, 이거는 그냥 하겠습니다. 이, 이 친구만 좀 달면은 힐을 쓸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바로 이렇게 쓰겠습니다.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아보겠습니다. 잡았으니까 이제 얘가 죽으면 안 되잖아요. 쉴드를 쓰겠습니다. 그리고 적들의 피를 또 깎아줘야 됩니다. 이 친구가 힐을 쓰게 하려면. 그리고 이제 쉴드가 저희가 다 까일 때가 됐잖아요. 그러면 또 저희 팀 위험하니까 이제 도발을 걸겠습니다. 도발을 걸고 조금씩 때려주면서 또 이 친구가 힐을 쓰면 이 패동멸악풍 쓰고 스킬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쓰면 또 이걸 쓰고. 아, 이건 쉴드가 좀 까다롭긴 한데 이 친구는 아마 좀 빨리 잡힐 거예요. 최대한 딸피들을 제거합니다. 어, 안 썼어도 됐네. 근데 일단 저희 팀이 위험하니까 이걸 쓰겠습니다. 일단 이 스킬은 아껴주겠습니다.
일단 힐이 남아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힐을 좀 있으면 쓸 수도 있겠네요. 이제 힐을 쓸 것 같아요. 중간중간 일시정지하고 이 친구 스킬을 보는 게 좋습니다. 이 친구가 이제 쉴드만 안 쓰면 이제 위험 요소는 없습니다. 어, 이거 잘 안 죽네요. 막기가 걸렸는지. 그래도 잡아주고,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또 힐이 얼마 남았는지 봅니다. 어, 좀 많이 남았으니까 딜을 해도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
악을
어, 딜을, 어, 이러면 딜을 하면 좋아요. 어차피 테오는 죽으니까 죽어서 살리면 되거든요. 네. 그리고 페페는 죽으면 또 한번 살아납니다. 룩이 죽고 나면 저희 탱커들이 죽을 일이 없어요. 일단 이렇게 계속 때려주고, 페페가 힐을 쓰면 이걸 쓰겠습니다. 안 쓰면 그냥 때리겠습니다.
방해하지 마!
아, 아쉽네요. 이거 죽일 수 있었는데. 그러면 이걸 쓰고 잡겠습니다. 살아나죠. 그러면 이제 도발을 걸고 위로 테오까지 살리겠습니다. 그리고 힐을 넣고 딜을 하는 걸로 가겠습니다. 어차피 스킬이 없거든요. 그리고 이 친구가 얼마나 남았는지 봅니다. 삼십삼 초 남았습니다. 아, 테오가 또 죽는 건 좀 아쉽네요. 아, 이걸 썼으면 안 됐는데. 쉴드를, 쉴드를 쓰고 그랬습니다. 그래도 그냥 참, 이걸 이거 봅니다. 아, 구 초가 남았네요. 안 썼으면 좋겠는데? 아, 이런 망했습니다. 이게 너무 늦게 잡히면 뒷라운드에서도 못 잡을 수도 있거든요. 이건 좀 실수로 해가지고.
놓치지 않아!
일단 그래도 이 친구 잡아주면 괜찮긴 하거든요.
최대한 한 백오십 턴 조금 넘게 해서 잡아서 다음 턴에서 빠르게 잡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리의 스킬도 돌아오니까 아, 이게 안 터지네요. 어, 체력까지 살려서 이별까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지금 날 보는 거야?
아직 악몽 디버프는 아직 안 걸렸을 거예요. 이걸 보면 알 수 있는데 아직 악몽 디버프는 안 걸렸는데 이 라운드 최대한 빨리 잡아보겠습니다.
혓!
루리가 죽으면 안 되니까 루리 스킬 먼저 쓰겠습니다.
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.
얘가 안 태어나, 안 깨어나는 게 좋으니까 일단 스턴을 쓰고
이 왕관 완전 딱 맞군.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.
저희 팀 위험하니까 일단 이거 쓰겠습니다.
강림하소서. 천벌이요.
너의 어둠을 바쳐라.
이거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.
영광을 내리고
히야! 전율하라. 그리고 경배하라.
어, 잡은 것 같습니다.
지야!
어, 이렇게 십일 다시 이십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
실험은 성공했.
여기 팀 편성 보시면 일단 최대한 탱커들이 템을 잘 맞춰주셔야 되고요. 그래서 룩한테 한 방에 안 죽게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유의 스킬과 유의 스킬을 안 쓰면 딜이 별로 안 나니까 유의 스킬 쓰면서 딜을 좀 해서 체력 회복을 빼고, 그리고 리 스킬로 패도멸화권 쓰고 딜을 합니다. 그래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일 라운드에 잡아가는 중, 중요합니다. 이렇게 십일 다시 이십 클리어 영상을 찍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